안녕하세요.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부활절 넷째 주일 예배에 참석하신 교우들과 방문자 여러분들을 모두 환영합니다. 오늘 예배는 많은 것들을 우리가 기억하고 기념해야 할 그런 주일 예배입니다. 오일팔 광주민주화운동 기념주일이고 또한 어버이 주일이자 교회 창립 육십육 주년입니다. 우리의 전통과 또 나아갈 그런 많은 것들을 함께 우리 안에서 되새기고 다짐하는 그런 예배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 예배에 참석하신 분들을 마치고 소개하려고 그랬는데 우리가 함께 좀 어떤 분들이 여기에 계신지를 좀 보면서 같이 마음 모으기를 바라면서 제가 세 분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홍근수 목사님과 함께 계셔, 홍근수 목사님께서 목회하실 때 한국에서 선교사로 한 팔 년간 오셨던 기독교 독일 루터의 소속으로 있는 이말테 선교사님과 동아시아 태평양 담당자이신 토마스 폴슈타이너 목사님 두 분께서 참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환영의 박수를 보내겠습니다. 교회 창립 육십육 주년을 맞아서 우리 형제 교회에서 사절단이 오셨습니다. 들꽃향린교회 문지호 장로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어버이 주일을 맞으니까 음, 마음속에 담겨있는 분들이 생각나죠? 얼마 전에 우리 곁을 떠나신 홍대극 집사님, 둘째 아드님, 우리 홍성희 선생님 오늘 참석해 주셨네요. 박수 대신에 우리 위로의 마음을 함께 보내겠습니다.
그 외에 새로 어, 교회를 방문하신 분들은 예배 마치고 나서 소개하고 인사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이제 마음 모아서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징소리 세 번과 함께 마음속에 주님께서 주시는 생명과 정의와 평화의 말씀이 자리 잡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나의 목자시니 내, 내게 부족함이 없어라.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 나에게 다시 새 힘을 주시고 당신의 이름을 위하여 바른 길로 나를 인도하신다. 내가 비록 죽음의 그늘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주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고 주님의 막대기, 막대기와 지팡이로 나를 보살펴 주시니 내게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주님께서는 내 원수들이 보는 앞에서 내게 잔치상을 차려주시고 내 머리에 기름을 부으시어 나를 귀한 손님으로 맞아주시니 내 잔이 넘칩니다. 진실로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내가 사는 날 동안 나를 따르리니 나는 주님의 집으로 돌아가 영원히 그곳에서 살겠습니다. 아멘.
주님께서 목자시니 아쉬울 것 전혀 없네. 우리 영혼 소생시켜 큰 솟게 하고 선하심과 인자하심 평생토록 따르리니.
하나님, 오늘 저희가 오일팔의 삼십구 주년과 창립 육십육 주년을 기념하며 예배를 드립니다. 저에게 이 세상 육신의 생명을 주신 어버이 은혜에 감사하는 주일로도 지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저에게 기억하고 기념할 것들을 참 많이 주셨습니다. 근 사십 년 전 저 남도 빛고을에서의 참사는 곧 이 나라의 죽음이었고 이 민족의 비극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다시는 이 땅의 민주주의를 불의한 무리들에게 빼앗기지 않겠다는 다짐과 그 아픔을 딛고 일어서는 불굴의 용기의 상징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렇듯 오월 광주를 통해 죽음과 그 죽음에서 다시 태어나는 생명의 섭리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죽어도 죽지 않는 당신의 뜻 속에서 오늘 저희의 삶도 새롭게 건설하게 하옵소서. 그러나 하나님, 이 나라의 불의한 무리들은 오월 광주를 그 생명의 섭리를 능멸하고 있습니다. 광주 오일팔은 민주화 운동이 아니라 괴물이라고 합니다. 광주 오일팔은 광주 시민이 아니라 북한 특수군 광수들이 일으킨 폭동이었다고 합니다. 제일 야당의 대표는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들을 감싸며 광주를 방문했고 며칠 뒤 오일팔 기념식 때 다시 광주를 찾는다고 합니다. 이제 광주를 부활의 상징이 아니라 한낱 비웃음과 조롱의 대상으로 만들어 진창에 빠뜨리려 합니다. 오월 광주를 불쌍히 여기소서. 저희가 이천십구 년의 오월 광주에서 당신이 주시는 생명의 메시지를 재발견하게 하옵소서. 나아가 오월 광주를 능욕하는 무리들을 우리 하나님께서 징치하셔서 이 땅에 하나님의 정의가 제대로 서는 본보기를 보이소서. 하나님, 불의한 무리들은 오월 광주뿐만 아니라 이 땅의 모든 질서를 흐트러뜨리고 모든 것들을 웃음거리로 만들고 있습니다. 독재의 자식들이 적반하장으로 촛불의 후예들을 좌파 독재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가난한 자와 부유한 자가 함께 살아가며 한민족의 남과 북이 화해하자는 노력을 가리켜 이것이 자기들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좌파 독재라고 합니다. 독재의 뜻을 자기들 마음대로 뒤집어 버렸습니다. 독재의 빌부터 한 세상 누리던 주구들이 아무런 자기 반성 없이 이렇게 모든 질서와 논리를 자의적으로 뒤집고 있습니다. 관계하기 이를 데 없습니다. 독사의 자식들이나 하는 행태들입니다. 이들에게 벌써 대한민국 여론의 절반 이상이 먹혔다고 합니다. 이 땅의 민주주의를 위해 자신을 던진 수많은 의인 아벨들의 피가 지하에서 울부짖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 피 맺힌 울음소리가 들리지 않으십니까? 이런 상황을 언제까지 그대로 지켜보시기만 하겠습니까? 이런 안타까운 상황 속에서 저희의 할 바를 가르쳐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늘 역사의 갈림길에서 hyanglin이 나아갈 바를 가르치신 하나님께서 이제도 새 길을 열어 보여주실 것으로 믿습니다. 저희를 가르치소서.
육십육 년 전에 이 땅에 hyanglin을 내신 하나님, hyanglin이 한 갑자를 넘긴 이 시점에 저희는 아직도 청년 예수의 깃발을 지켜듭니다. 예수께서 짊어지신 치욕을 저희도 함께 지며 영문 밖으로 나아가고자 다짐합니다. 그러나 저희가 걸어갈 길이 어제와 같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독사의 자식들이 이 땅을 더럽히고 있는 세상 속에서 저희가 다시금 걸어갈 새 길을 열어 보여주옵소서. 이제 저희의 입을 닫습니다. 그리고 저희의 마음 문을 엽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일에 아무 공로 없는 저희의 빈 마음에 오셔서 이제 저희의 갈 바를 가르치소서. 육십육 년 동안 hyanglin의 가난한 행진에 함께하신 청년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